어? 이거 사자 소리 아니야? 맹수 소리인데 맹수? 뭐시요? 누구세요? 사자다! 어? Oh my god! 오! <laughs> 야 이거 이 문이 왜 이렇게 약하냐 이거? 아, 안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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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 들어가 있어 여기. 어이. 입니다. 달이 무려 반달이 떴죠. 어, 근데 왜 저 달이 반달이냐? 업데이트가 되면서 또 저것도 바뀌었나 보네. 아하. 오, 신기하다. 오, 오 저런 것도 생겼구나 마인크래프트에. 아유, 오늘 저는 저 혼자 야심한 밤에 캠핑을 왔습니다. 이 밤에는 말이죠, 늑대라던가 곰이라던가 저를 덮칠 수 있는 아주 무서운 야생동물들이 넘치고 있는 숲속이라고요 여기는. 응? 얼른 그 캠핑카 안으로 들어가야겠어요. 음, 아주 널찍하고만 그래. 근데 말이야, 의자도 두 개, 침대도 두 개. 어, 그러니까 원래 이 여행은 여자친구랑 와야 되는데 전 여자친구가 없거든요. <laughs> 아, 울 때가 아니야, 어? 나 혼자서라도 힐링.